메밀꽃이 많이 폈네. 그지? 너 메밀꽃이 뭔 줄 알아? 모르지? 이게 메밀꽃이야, 이게. 요게 메밀꽃이라고. 알아? 이 메밀로 묵을 쓴다니까? 어제 네가 어머니가 너한테 줬던 그 묵 있잖아. 그거 너 안 먹고 버렸지? 그 묵을 쓴다고. 메밀로. 가자. 집으로 가자. 이 메밀이 중요한 거야. 알았어? 이 메밀이 옆에서 쭉쭉쭉 심어 있잖아. 그지? 이효석이란 <clears throat> 소설가가 단편소설가 쓴 메밀꽃 필무렵이라는 소설도 있어. 너 메밀꽃 필무렵 안 들어봤지? 메밀꽃 필무렵이 단편 소설인데 이 옆에 쭉쭉 펴있는 이 메밀들, 이게 다 메밀꽃 필무렵의 주제가 되는 거야. 주인공인 그 왼손잡이잖아. 근데 그 아저씨도 왼손잡이잖아. 이게 결국 뭐야? 아들이라는 소리잖아. 야, 천복이 말 듣는 거 많은 거야 지금. 메밀 꽃이 이쁘네.